네, 안녕하세요. 블랙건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건담 아스트레이 레드프레임 카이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이죠? 뭐 일상생활에 치이다 보니까 할 시간이 별로 없었는데 드디어 영상을 찍게 됩니다. 한번 부품을 보도록 합시다. 네, 보면은 부품이 상당히 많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뭐 열둘, 열세 개, 뭐, 와우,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엠지는 이게 처음 입문인데 설명서부터 자체가 엄청나게 많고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. 소주도 많고 파츠도 많고 어우, 매우 간만에 만드는 거라 긴장이 되는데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음, 다리를 다 만들었습니다. 굉장히 간만에 만드는 거라 실수를 좀 하는 바람에 좀 오래 걸렸습니다. 그러면 이제 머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머리를 만들었습니다. 역시 건담의 꽃은 머리라고 할 수 있겠죠? 굉장히 멋지게 잘 나왔네요. 머리는 만드는데 오래 걸리진 않았습니다. 몸통이 확실히 좀 에이치지보다 엠지라서 그런지 몸통 만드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. 그럼 다음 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팔을 다 만들었습니다. 엠지라 그런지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. 제가 느린 탓도 있겠지만 음, 아마 또 데칼도 스티커가 엄청 많아서 데칼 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다리랑 허리를 만들었습니다. 어, 엄청나죠?
팔보다 다리가 훨씬 파츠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고, 그래서 그런지 이제 기동력이나 뭐 관절 꺾이는 것들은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허리랑 합체하고, 그리고 머리, 몸통, 팔도 아까 완성시켰던 것을 합체한 모습입니다. 이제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합체하고 무기랑 데칼이 남았습니다. 이제 다시 해보도록 합시다. 몸통, 다리, 머리 등등 다 합체한 모습입니다. 보면은 생각보다 좀 되게 얄쌍하네요. 몸통 자체랑 뭐 팔 등등 다리도 그렇고 아직 무기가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뭐 크거나 그런 것들은 못 느끼겠습니다. 무기를 장착해주면 훨씬 멋있어지겠죠? 그런 무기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네, 무기를 다 만들었습니다. 와, 제가 만들면서 이렇게 무기가 <laughs> 큰 거는 처음이네요. 장난이 아닙니다. 간지가 엄청나게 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할로도 변하고 뭐 날개로도 뒤에 날개로도 변하고 하는데, 일단 액션 포즈 때는 칼 들고 있는 거랑 팔이 가장 멋지다고 해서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칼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쌍칼 들고 있는 모습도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남아있는 건 디스플레이 스탠드도 또 만들어줘야 되고, 그리고 데칼 작업이 남았네요. 그럼 다시 한번 스타트 해보도록 합시다. 네, 첫 번째 액션 포즈입니다. 쌍검을 들고 있는
My heart stopped when I first saw
건담, 아스트레이 건담입니다.
My world stopped spinning. Now my world revolves around you. Did your heart stop when you first saw me?
데칼은 워낙 많아가지고 다 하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한 것 같아요.
Did your world stop spinning? Does your world revolve around me?
네, 두 번째는 저 디스플레이 스탠드에다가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네, 두 번째 액션 포즈입니다. 활을 쏘는 모습, 모습인데요. 굉장히 포즈 잡기가 힘드네요. 굉장히 무겁기도 하고 자세 잡기도 힘들고, 하지만 굉장히 해놓으니까 엄청나게 뽀대나고 간지나고, 이 모습으로 장식을 해놔야겠습니다. 다른 모습으로 해놓기에도 너무 바꾸기도 힘들고, 스탠드 없이는 힘들 것 같고요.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